오늘은 올겨울 들어 가장 온화한 날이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삼 도로 최저기온 어제보다 높고요. 오늘 한낮 최고기온도 십육 도까지 크게 올라서 올겨울 가장 높은 기온을 보였던 지난 십이월보다도 더 포근하겠습니다. 한편 울산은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이 예상되는 가운데 어제 오후 고비사막에서 발원한 황사로 인해 영남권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가 차츰 해소될 전망입니다. 오늘 동남권의 하늘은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경주가 영하 일 도, 울산은 삼 도, 부산은 칠 도로 어제보다 높은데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에서 십칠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 해상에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 동안 다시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또 내일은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